안녕하세요. 새벽하늘 김태훈입니다. 사월 마지막 주네요. 그리고 이제 오월, 오월이 시작되는 주이기도 하죠. 날씨가 어, 많이 더워졌어요. 이제 여름 날씨, 초여름 날씨를 이제 방불케 하는데, 어, 뭐 그만큼 또 날씨가 좋기도 하고요. 어, 이렇게 날씨가 좀 뜨거워지고, 어, 수도권의 분위기도 뭐 좀 뜨거워지고, 뭐 이런 분위기예요. 지금 서울을 보시면 뭐 이렇게 하락이 지금 멈춰 있는데, 어, 평균 매매 가격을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을 좀 시작을 했어요, 이제. 어, 그렇게 이 상승을 지금 이끄는 그 스물다섯 개 구 중에서 몇 개 구가 있죠. 예, 일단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아직도 되어 있는, 어, 강남구, 서초구, 그리고 송파구, 거기다가 이제 용산구, 어, 이렇게 네 개 구가 가격이 막, 어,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음, 송파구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주춤하긴 한데, 어, 거기에다가 이제 성동구라든지 그리고 마포구, 특히 마포구 같은 경우가 지난주에는 상승의 폭이 가장 컸어요. 이제 요런 지역들이 이제 서울의 그 매매 가격 상승을 지금 주도를 하고 있어요. 자, 서울의 매수 심리는, 어, 이렇게 살짝 뭐 좀 떨어지는 듯 했지만 다시, 다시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분위기죠. 게다가 지금 거래가 되는 그런 분위기도 꺾이지 않고 계속 뭐 요 정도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전세도 여전히 그 상승폭이 어, 제법 좀 있어요. 계속 전세는 상승을 하고 있는 분위기죠. 자, 이런 가운데 지난주, 어, 서울 아파트 경매로 낙찰된 건수는 서른한 건이네요. 뭐 평소보다는 살짝 좀 많은, 그런데 이 시리즈로 나온 뭐 이렇게 은평구 뭐 이런 시리즈로 나온 물건들이 좀 있어서, 어, 그냥 일반적인 수준 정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데 이제 좀 특이했던 게 유독 송파구가 많았어요. 이 아파트가 송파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데 지금 이 한 페이지 전부는 아니고 성동구 한 두 개 빼고는 전부 다 송파구죠. 송파구, 송파구, 송파구. 네, 송파구가 지난주에 유독 많이 경매로 진행이 됐고 또 낙찰이 됐다. 어, 여기 엘스, 잠실 엘스가 있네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인데 이십삼억 육천백만 원에 낙찰이 됐죠. 딱 봐도 어휴, 꽤 비싼데 싶어요. 자, 시세를 한번 살펴볼게요.
최근 실거래된 분위기를 보면 지금 이십이억 오천부터 이십사억까지 어, 뭐 요렇게 지금 실거래가 됐었고요. 최근에는 이십삼억 팔천 뭐 요렇게 거래가 됐었고요. 지금 매물도 이십삼억 팔천짜리 매물이 있죠. 남동향도 있고, 네, 남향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십삼억 팔천이면은 가서 살 수 있죠. 그런데 아까 낙찰가가 이십삼억 육천백만 원이에요. 야, 이러면은 한 이천만 원, 이천만 원도 채 싸지 않죠. 이렇게 할 거면 굳이 경매로 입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물론 뭐 이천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지금 이 가격대에 비해서는 굉장히, 어, 경매에 대한 메리트가 없는 거죠. 어, 매우 별로예요, 이 낙찰가는. 그런데 지금 얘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송파구 진행, 그러니까 낙찰된 건들이 대체로 다 이래요. 어, 이거는 더 심각하네. 지금 잠실 우성아파트 지금 뭐 재건축 어, 이십육 볼까요 한번? 자, 얘는 이제 백삼십육 제곱미터인데 지금 낙찰가를 보시면 이십육억 삼천이죠. 요건 입찰자가 두 명밖에 안 돼요. 어, 근데 이십육억 삼천에 지금 낙찰이 됐어요. 자, 시세를 살펴보면 최근에 이십사억 구천오백, 뭐 이십오억 정도에 이제 거래가 됐었고, 바로 호가가 지금 이십칠억이에요. 근데 이 호가는 말 그대로 그냥 호가일 뿐 차이가 일단 좀 많이 나고요. 거의 지금 한, 한 평 정도 더 작은, 그러니까 거의 뭐 비슷한 평형대의 실거래가를 봐도요, 이십오억 팔천, 그리고 지금 이십오억짜리 매물도 있죠. 그러면은 얘는 아무리, 아무리 시세를 후하게 본다고 해도 절대 지금 이십칠억? 글쎄요, 뭐 요게 팔릴 것 같진 않고 한 이십오억에서 이십육억 정도를 시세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어, 근데 아까 낙찰가가 어, 이십육억 삼천이라 이건 오히려 시세보다 더 비싸게 낙찰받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지금 송파구가, 어, 지난주 낙찰 분위기가 이제 대체로 이렇네요. 자, 서울에 내 집 마련을 한다면, 어, 뭐, 뭐 이거는 좀 별론 것 같아요. 경매를 활용해서 좀 싸게 그렇게 좀 매입을 해야 되는데, 어, 아까 그 두 송파구 건은, 어, 굉장히 별로고요. 차라리 이런 게 낫죠. 예, 양천구 신정동에 있는 아파트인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인데 십이억 구천에 낙찰이 됐단 말이죠.
자, 얘는 삼월 달에 뭐 십삼억 구천에 실거래가 됐었고, 현재 매물은 십사억이 제일 저렴한 매물이에요. 뭐 십사억 정도로 시세를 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아까 낙찰가가 십이억 구천이면은 어, 일억 천, 이 정도는 싸게 낙찰을 받아야지 경매로 메리트가 있다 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것도 얘만 그런 게 아니라 요 밑에 있는 요 목동도 어, 한 일억 정도 싸게 낙찰이 됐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관심이 좀 쏠려 있는 지역의 아파트들, 자, 요즘에 서울의 분위기는 그래요. 아까 제가 이제 가격 상승을 주도를 하고 있다라는 이제 그러한, 그러한 입지의 아파트들은, 음, 기존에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그 최고가 기준으로 하락폭이 별로 크지 않고, 그리고 지금 또 분위기도 좋아지고 있고, 어, 그리고 경매로 진행이 되면 이렇게 좀 비싸게 낙찰이 되고 있는데, 그 외의 지역들은, 어, 하락폭도 제법 좀 있었고, 그리고 경매로 진행될 때, 어, 그 가격 대비, 음, 더 싸게 낙찰이 되고 있다. 그래도 최소한 일억 이상은 싸게 낙찰이 되는 이제 그러한 분위기예요. 수도권, 그러니까 특히 서울에 내 집 마련 고려하시는 분들 무조건 제가 경매로 싸게 매입을 하시라고 거듭 말씀을 드렸죠. 그 중에서도 지금 이런, 이런 추세를 좀 참고를 하셔서, 어, 접근을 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경기도를 살펴볼게요. 경기도도, 어, 뭐 서울과 비슷해요. 지금 하락이 멈췄다. 근데 이제 그냥 멈춘 거예요. 지금 이 가격은, 매매 평균 가격은 뭐 계속 보합을 유지를 하고 있죠. 워낙 이제 뭐 경기도가 넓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좀 오르고 있는 뭐 그런 일부 지역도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지금 보합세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데 지금 전세도, 전세도 좀 밋밋하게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 상태예요. 거기다가 지금 매수 심리도 뭐, 뭐 약간, 약간 떨어져서 지금 보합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좀 되게 밋밋한 그런 분위기가 경기도는 지금 이어가고 있어요. 자, 경매는 지난주에 경기도에 있는 아파트 육십육 건이 낙찰이 됐고요. 음, 그 낙찰가도 대체적으로 좀 밋밋해요. 밋밋하고, 그 중에서 이제 좀, 좀 싸게, 아, 낙찰 잘 됐다, 뭐 이런 건들을 몇 건 볼게요. 어, 부천 중동에 있는, 네, 리첸시아. 오, 이거 굉장히 높죠. 굉장히 높고, 그 전망대 꼭 꼭대기 이렇게 있는데 뷰가 엄청 좋아요. 음, 하여튼 뭐 꾸준히 좀 인기를 누리고 있는 그런 아파트인데 전용 백십칠이네요. 근데 팔억 육천백에 낙찰이 됐어요.
자, 시세를 보면 뭐 보통 이제 십억 칠천, 뭐, 뭐 요 정도 십억 한 중반 그 정도에서 이제 거래가 됐었고, 지금 요 거래가 좀, 어, 많이 싼 거래가 아닌가 싶고요. 지금 매물은 십억부터 나와 있죠. 근데 이제 십억은 저층이고요. 일반층 기준으로 십억 팔천부터 지금 매물이 나와 있어요. 요 정도를 시세로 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근데 낙찰가를 보면은 팔억 육천, 아까 십억 팔천이었잖아요. 그, 그러면은 야, 이거 이억 넘게 싸게 낙찰이 됐어요. 뭐 이런 거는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경매를, 음, 하려면은 이렇게 해야죠. 네. 지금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다고 해도 그럼 뭐 권리적으로 문제가 있나를 한번 볼게요. 요게 뭐 전입 확정, 일단은 이, 이 강제 경매가 그냥 말소 기준이죠. 뭐 임차권 등기는 말소 기준이 될 수 없으니까. 그러면은 얘를 기준으로 뭐 등기부상에 특별한 문제는 없고, 지금 임차권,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는 상태니까 이 임차권 등기도 대항력이 있는 임차권 등기죠. 그러면은 전액 다 보증금이 칠억 팔천인데 이 칠억 팔천 전액 다 배당을 받으면 음, 이 임차권 등기도 없어지고, 그리고 임차인도 내가 대항력은 있지만은 배당을 전부 다 받아간다면 책임질 게 따로 없잖아요. 칠억 팔천이다. 근데 낙찰가가 팔억 육천백이면은 전액 다 배당을 받아가는 거죠. 네. 그래서 권리적으로도 별다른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억 넘게 싸게 낙찰을 받았으면 굉장히 잘했죠. 자, 파주, 어, 와동동 이, 이 물건도 뭐 낙찰가가 딱 좋아 보이네요. 이건 전용 백십삼인데 사억 팔천이백. 야, 이거 너무 싸죠. 너무 싸고, 지금 파주 아마 실거주, 실수요자, 실거주 목적으로 낙찰을 받은 게 아닐까라는, 음, 정황상 이제 그렇게 좀 판단이 되고, 자, 사억 팔천이백이에요 낙찰가가. 어, 실거래가를 보면 요 정도 한 육억, 오억 칠천, 그리고 오억 사천사백은 네, 저층이죠. 층이 좀 낮은 거. 지금 요렇게 실거래가, 어, 됐었고, 현재 매물, 일반층 매물, 이것도 뭐 층이 그닥 좋은 건 아니에요. 오 층인데, 어, 제일 싼 매물이 지금 오억 구천에 나와 있거든요. 요 정도를 시세로 봐도 큰 무리가 없겠죠. 오억 구천. 그리고 얘가 한때는 뭐 칠억 한 중반 정도까지 갔었죠. 어, 어, 칠억 후반까지도 갔었네요. 네. 지금 이러다가 이렇게 많이 떨어진 금액이, 어, 오억 구천이다. 어, 그런데 아까 낙찰가가 사억 얼마였죠? 사억 팔천이백. 이것도 한 일억 천 정도 싸게 낙찰이 된 거죠. 근데 요거는 가뜩이나 많이 떨어져서 지금 낮은 가격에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어, 일억 넘게 싸게 낙찰이 됐다라는 거는 굉장히 잘 받은 거예요, 낙찰을. 음, 이것도, 어, 낙찰가 너무 좋네요.
그러면 또 권리적인 문제가 있나 또 의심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없죠. 이 근저당의 말소 기준에 임차인이 없으니까 뭐 권리 분석은 끝났죠. 자, 이제 인천으로 넘어가서 인천도 어, 하락이 거의 멈췄다. 그리고, 어, 그리고가 아니라, 자, 인천도 서울과 비슷하게 이제 평균 매매 가격은 이제 계속 상승을 하고 있죠. 이렇게 상승을, 예, 시작을 했다. 또 봐야 될 게 전세. 전세 상승폭이 점점, 어, 전세 상, 상승폭이 커지고 있다. 어, 뭐 이런 분위기죠. 음, 매수 심리도 살짝 꺾인 듯 했다가 다시, 다시 좀 치고 가려고 하고 있죠. 음, 그러네요. 네, 거래 분위기도 이제 제법 높은 상태, 지금 뭐 약간 보합세이긴 한데 지금 높은 상태에서 지금 보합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자, 경매는 지난주에 총 열일곱 건이 낙찰이 됐어요. 인천, 인천에 있는 아파트가. 그리고 낙찰가율도 대체적으로 또 괜찮아요. 그럭저럭 좀 괜찮고. 야, 이거 청라? 응? 이거 한번 볼까요? 지금 이 낙찰가율은 굉장히 낮은 걸로 지금 나와 있는데, 어, 전용 백사십구 제곱미터, 근데 십이억 팔천백에 낙찰이 됐죠. 와, 근데 얘는, 얘는 좀 십삼억, 가장 최근이 십삼억인데 실거래가가, 어, 지금 좋아요. 십삼억이고, 그런데 호가가 지금 십오억이라고? 야, 이거는 이 호가를 시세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거는 같네요. 십삼억 실거래. 그 다음이, 근데 그 전에 이렇게 좀 십오억에 지금 거래가 작년 팔월에 이제 된 것도 있어서, 요거는 뭐 향이랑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좀 가격 차이가 좀 제법 나는 것 같아요. 조망이랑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그렇다면은 뭐 요 낙찰가가 호가로 기준으로 한다면은 뭐 아까 십오억이었잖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싸게 낙찰이 된 건데, 그건, 요거는 정확한 시세 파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호가 기준으로 야, 되게 싸게 낙찰이 됐다 라고 그냥 단정을 하기에는 여러 가지 좀 변수가 있을 것 같네요. 음, 자, 그런데 지금 이 송도 이 물건은 확실하게, 확실하게 좀 낙찰 잘 받은 것 같아요. 이거는 자, 전용 백삼십사인데 구억 천에 낙찰이 됐어요. 이건 딱 봐도 느낌이, 어, 느낌이 되게 좋아. 이건 굉장히 싸게 잘 받은 것 같아요. 시세를 봐야죠.
자, 얘는, 얘는 한때는 한 십오억, 십오억, 십오억 맞네. 십오억이었어요. 십오억. 십오억까지 이제 거래가 됐다가 지금 떨어진 금액이 요 정도거든요. 지금 뭐 십억 초반대에서 십삼억까지. 근데 뭐 십억 삼천오백, 이거는 뭐 굉장히 좀 특이하게 좋은 그러한 뭐 조망이나 뭐나 뭐 이런 것 같고, 어쨌건 요 정도 가격대에 지금 형성이 돼 있어요. 십억 한 초중반 정도, 뭐 그 정도 형성이 돼 있고, 지금 호가는 음, 십일억. 지금 일반층 기준으로는 제일 저렴한 게 지금 십일억 오천이에요. 음, 십일억 오천이다. 아, 근데 낙찰가가 구억 천이면은, 야, 이거 대박이죠. 어, 정말 대박이에요. 십억까지 갔던 애가, 어, 떨어져서 지금 뭐 한 십억 뭐 중반이다. 어, 그리고 아까 얼마, 지금 제일 싼 매물이 지금 십일억이잖아요. 십일억. 십일억 맞나? 아니네. 이게 평형대가 이거니까 십일억 오천이죠. 십일억 오천. 근데 뭐 그냥 호가, 그냥 호가 좀 비싸게 나왔다를 감안을 해도 한 십일억 정도는 시세가 될 것 같고, 십일억을 기준으로 해도 엄청 싸게 잘 받았지요. 네, 거의 일억 구천 정도 싸게 낙찰을 받았으니 이거는 와, 진짜 진짜 괜찮네요. 음, 이거 잘 받았어요, 굉장히. 경매를 하려면 이렇게 해야죠. 뭐 권리적인 것도 뭐, 뭐 어려운 게 없잖아요. 근저당에 어, 임차인 없고, 이렇게 경매가 잘 활용을 하면은, 어, 특히 이게 내 집, 이건 뭐 투자 목적으로도 괜찮고요. 내 집 마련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수도권을 쭉 한번 살펴봤고, 뭐 지방 한 군데를 가볼 건데, 어, 요즘 뭐 대구, 대구에 좀 관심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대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많이 가져 하시더라고요. 대구를 한번 볼 거예요. 이야, 이게 뭐 저는 이제 이런 표현을 많이 하죠. 스키장이다. 쭉 이렇게 막, 어, 계속 계속 내려가고 있죠. 어, 이게 하락폭이 좀 줄어드나 뭐 이런 분위기도 아니고 그냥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열심히 내려가고 있다. 자, 그렇다고 뭐 전세는, 전세는 괜찮냐? 전세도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계속. 뭐 매매건 전세건 둘 다 그냥 완벽한 스키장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어떤 매수 심리나 뭔가 좀 전환이 될 만한 계기가 있을까?
지금 뭐 매수 심리를 봐도 꼴등에서 세 번째네. 어, 지금 뭐, 뭐 이렇게 매수 심리도 밋밋하게 계속 가고 있죠. 뭐 별다른 뭐 이 정도면은 뭐 좋다 나쁘다 그냥 바닥에서 그냥 끼우끼우 가고 있는데, 뭐 굳이 추세로 보자면 약간 상승세? 근데 모르겠어요. 이게 뭐 계속 쭉 이어지는 게, 예, 아닐 수도 있고, 지금 얘만 봐서는 뭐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다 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하고요. 뭐 매매 거래? 거래도 뭐 갑자기 거래가 활발하게 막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별다른 특이점이 없어요. 뭐 전세 쪽으로 봐도 수급지수도 계속 지금 이, 이 뭐 이 밑에서 막 기고 있고, 야, 더구나 몇 주 전에는 이렇게 막 엄청 또 하락을 했었어. 그러다가 뭐 살짝 반등, 뭐 전세 시장도 그다지 뭐 좋아지는 기색이 보이지도 않고, 전세 거래도 뭐 계속 막 이러고 있고요. 어, 어느 모로 봐도 그냥 뭐 딱히 딱히 뭐, 어, 괜찮다라는 느낌이 들지는 않아요. 자, 단지 좋은 게 있다면 뭐다? 많이 떨어졌잖아요. 대구가 많이 떨어져서 현재 가격의 위치가 굉장히 낮다. 아마 광역시 중에서, 음, 정말 낮은 측에 속해 있을 것 같고, 확실한 거는 인천보다는 가격 위치가 지금 대구가 더 낮아요. 어, 이제 그게 장점이라면 장점이 될 수 있겠고요. 사실은 그 장점은, 어, 치명적일 수도 있죠. 음, 뭐 그 분위기가 어떤지를, 자, 달서구 장기동 뭐 요거 낙찰 사례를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한번 이억 칠천이백에 낙찰이 됐다가 뭐 미납을 했어요. 어, 야, 뭐 권리적으로 뭐 문제가 있나? 라는 걱정이 들 수도 있는데, 근저당에 임차인 없으니 권리적인 문제는 뭐 특별하게 없지요. 그러니까 좀 시세보다 좀 비싸게 낙찰을 받았거나, 왜냐면 지금 두 번째로 진행이 된 건의 낙찰가랑 좀 차이가 제법 나죠. 어, 이억 삼천팔백. 가장 최근에 낙찰된 건이 이억 삼천팔백에 낙찰이 됐어요. 근데 이 등이랑 가격 차이도 어, 그래도 좀 제법 나네요. 요 가격대 치고는 좀 나요. 어, 뭐 시세를 한번 봐야겠죠. 자, 제가 가격 위치가 지금 상당히 낮은, 그러니까 많이 떨어졌다, 가격 위치가 낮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느 정도 낮냐면, 어, 이게 십칠 년도잖아요. 십칠 년도가 거의 한 삼억 정도 했었어요. 그러다가 올라서 사억 삼천까지 갔다가 다시 어, 그나마 실거래 된 게 작년 오월에 된 게 삼억 이천. 그런데 지금은, 지금은 더 가격이 더 떨어졌다라고 봐야 돼요. 왜냐면은 매물이 지금 삼억짜리 매물도 있죠. 삼억짜리 매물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시세는 이천십칠 년도의 시세다. 그리고 사실은 지금 뭐 케이비에는 이 전 데이터가 없는데 그 전 데이터, 이게 십오 년도부터 요, 요 정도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가격은 이천십오 년도의 가격, 거의 한 십 년 전의 가격인 거예요. 지금 가격이. 뭐 그러니까 가격 위치는 낮은 거죠. 음, 뭐 그런 장점이다 일단. 그러면은 얘 시세가 삼억? 삼억인데 지금 뭐 매물로 나온 거 모르겠어요. 시세로 봐도 될런지가 모르겠네. 더 작은 거 지금 실거래? 음, 얼추, 얼추 지금 그 정도, 그 정도 지금 싸게 나온 매물 이렇게 실거래가 됐으니까요. 요, 요 정도 수, 수준에서 됐죠 지금 보시면은. 그러면 얘도 지금 요 평형대도 글쎄 한 삼억 정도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낙찰가를 한번 볼까요? 다시. 오, 되게 잘 받았네 이거는. 이억 삼천팔백이면은 오, 이거 괜찮아요. 이 정도면. 어, 대구 좀 분위기가 그러네요. 입찰도 지금 두 명밖에 참여를 안 했네요. 네, 그래서 뭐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엉망진창이고 하니까 경매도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갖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런 분위기까지 좀 정리를 했어요. 자, 지금 수도권과 이제 대구까지 한번 좀 살펴봤는데, 자, 전국적으로 봐도 지금 보세요. 상승, 지난주에 상승을 한 지역, 강원도, 그것도 굉장히 미미하죠. 영 점 영일이면은 거의 뭐, 뭐 상승을 했다라고 보기에도 좀, 좀 민망할 정도고, 그러니까 지금 전국적으로 오르고 있는 지역이 없다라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밋밋한 상황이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아파트 투자 뭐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좀, 좀 지칠만도 할 만한, 요게 계속 지금 이어지고 있잖아요. 이런 분위기들이. 어, 그래서 좀 굉장히 지루한, 어, 이러한 분위기 가운데 우리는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지루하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나을지. 어, 어찌 보면은 자, 이러한 시기가 뭔가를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좀 좋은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제 경매에 낙찰이 되는 건들도 분위기가 어떤 지역이 살아나기 시작하면은, 아까 서울에서도 우리 보셨잖아요. 좀 서울 중에서도 그나마 분위기가 괜찮은 그러한 지역들의 낙찰가, 어, 그 비싼 막 이십억대가 넘어가지만 기껏해야 뭐 한 이천만 원 싸게 낙찰이 되고, 뭐 시세랑 비슷하게 막 낙찰이 되고, 그래서 오히려 이게 좀 지루한 그러한 시장 분위기일 때가 더 기회가, 어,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또 재밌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